안녕하세요. 더블파트너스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방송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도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갔어요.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갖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죠. 북쪽의 핵미사일을 통한 전쟁 위기설 등으로 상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렇게 썩 좋은 효과를 나타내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우리나라 온 국민이 또 합력해서 경제를 일으키는 데 참 많은 힘을 썼던 해 같아요. 완전 며칠 안으로 다가온 평창 올림픽을 기대 많이 있는데 또 북한이 또 같이 동참한다 보니까 찬성과 반대가 많이 있긴 하지만 다 나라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천십팔 년도 우리 회원님들과 오늘 방송을 보시는 모든 회원들이 아, 풍요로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반도체 관련 주식이 상장을 하네요. 역시 반도체 하는 삼성전자인데 오늘 어, 상장하는 어, 씨앤지 하이테크 사장님 또한 아, 삼성전자 출신입니다. 이천이 년도에 회사를 나와서 개인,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해서 아, 불과 한 십오, 육 년 만에 아, 코스닥에 당당히 매출이 사백사십삼억이에요. 작년 매출이. 영업이익 또한 아, 상당히 높은 수준에 들어가 있겠죠. 경, 또 이번에 기관 투자자들한테 아, 검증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저는 회사에서 사장님이 그동안 아, 키워온, 키워온 아, 이런 회사의 바람직한 아, 주당 가치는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를 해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냈어요. 근데 근자에 들어서 삼, 음, 반도체 주가 아, 하락세로 접어들지 않았어요. 어, 근자에 그 하이, <clears throat> 에스케이 하이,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 등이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기도 했지만 어저께 좀, 아, 반도체 주가 살아났어요. 오늘, 아, 이 씨앤지 하이테크가 오늘 반도체 주로서는 상장, 오래간만에 상장을 하는데 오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와 좋은 직원이, 어, 웃음을 웃을 수 있도록 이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시초가 형성 과정을 보면 여러분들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확장가는 만 육천 원이고요. 아, 지금 현재 그 화면상에 나타나는 거는 화면상에 보이시죠? 화면상에 아, 지금 매수 매도가, 매도가 만 칠천 원에 오천 주 정도 나와 있고요. 매수가 아, 지금 만 육천구백 원에 열다섯 주. 그러니까 매수 총량이 지금 이천 주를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기관 투자자가 기관 경쟁률이 이백사십구 점 이삼 대 일, 그 다음 일반 투자자가 육백 대가 이 넘어서 상당히 오늘 좀 좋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아직 시간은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볼 때는 그렇게 썩 좋은 좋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자, 오늘 최, 최대 시초가 최대 가격은 얼마입니까? 이만 삼천 원이 되겠죠. 이만 삼천 원. 시초가 상한가는, 시초가 상한가는 삼만 이천 원. 그렇죠. 삼만 이천 원이 되고 시초가 하한가는 만 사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 이 룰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아, <clears throat> 확장가의 백 퍼센트, 그 다음에 확장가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게 이제 상하한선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장이 시작되면과 동시에 상하 삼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럼 오늘 주식은 아, 이게 뭐 육백 대가 넘는 경쟁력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초가 상한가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 시초가 상한가 가갖고 바로 시작하자마자 또 상한가를 맞으면 상당히 큰, 어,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이 반도체가, 반도체가 요새 수급이 예전과 같지 않고 지금 뭐 조금 어려운 가운데 있으니까 이게 주식이 오늘 좀 그렇게 크게 이득을 낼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오늘, 아, 시초가는 한 만 칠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 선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 주식은 지금 뭐 경쟁력으로 볼 때는 매수를 해도 오늘은 뭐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많이는 하지 마시고요. 많이. 주식이라는 게 원래 이, 어, 상장을 하면 우리와 평생 같이 있어야 돼요. 이 회사가 망해서 없어지지 않는 한은 우리랑 같이 항상 동고동락을 하면서, 어, 우리에게 수익도 주고 또 손해도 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이 회사가 오늘 코스닥에 처음으로 인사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 상장을 함으로써 모든 투자자들에게 인사하는 날이니까 오늘은, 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장 시작 오 분 전입니다.
적정한 선에서 내 전체 물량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선에서 거래를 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같고, 시초가 형성이 지금 예상으로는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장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동안에 어떻게 형성될런지. 근데 물량이 너무 나오질 않네요. 물량이 많이 나오질 않아서 아, 만 칠천오백 원까지 갈지 확실하게 뭐 확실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가 그동안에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삼성에서 퇴직한 사우들을 모아서, 이 삼성에서 이렇게 퇴직한 사우들을 모아서 반도체에 들어가는 그 화학물질 융합을 통해서 아주 그동안 이 선진국에만 있었던 이러한 기술을 일본을 통해서 갑자기 합작회사로 해서 일본을 통해서 받아들였고, 지금은 이 회사가 독보적인 아, 이런 혼합형, 어, 반도체 화학물질을 생산함으로 인해서 지금은 글로벌 시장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의 뭐 글로벌 시장이라 그래봐야 우리 반도체 하면 대한민국 아닙니까? 여기서 한국의, 어, 삼성전자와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 아주 큰 고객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작년 매기, 작년 매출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백사십삼억, 자본금은 의외로 적어요. 십사억. 웬만한 중소기업보다 훨씬 적습니다. 자본금이 십사억에서 매출이 사백사십삼억이라 하면 아주 상당히 높은 거고, 또 어저께 사장님께서 인터뷰를 통해서 아, 이번에 들어온 공모 자금을 가지고 다각적인 어, 사업 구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어쨌든 이 회사가 앞으로 잘 성장을 해서 우리나라의 이름을 더 세계 만방에 날릴 수 있으면 그거보다 좋은 게 없겠죠. 또한 우리에게는 또 투자 수익이 또 거기다가 생길 수 있을 거고요. 이러한 일이 반복되기를 바랍니다. 자, 자, 오늘 이 회사의 이제 주당 순이익을 한번 보니까요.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천구백십이 원이에요. 한 주당. 오늘 상장하는 주식이 사백이십육만 주 정도 되는데 여기에 주당 순이익이 한 주당 천구백십이 원. 그 다음에 피이알이 보니까 그 일곱 배네요. 일곱 배니까 아주 어, 피이알 쪽으로 볼 때는 상당히 우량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주당 순자산은 오천이백칠십팔 원, 주당 순 매출이 만 오천사백십팔 원이에요. 그래서 오늘 기관 투자자들이 만 육천 원을 한계로 잡아놓은 거, 확장가로 잡아놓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삼 분 남았는데 지금 만 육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만 육천사백 원. 아, 좀 그 예상 밖으로 그냥 그 많이 안 들어오네요. 예상 밖으로. 자, 이쯤에서 이제 어, 어제 저녁에 글로벌 시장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삼 대 지수가 그래도 뭐 혼조세를 보였어요. 혼조세를 보여, 보였고요. 유럽의 지수는 전부 다 아, 마이너스를 겪었네요. 마이너스. 유럽 지수, 범유럽 스톡 지수, 영국, 프랑스, 독일이 각각 조금씩 좀, 음, 약보합을 보였고요. 아시아는 일본의 그 엔화 강세로 따라서 엔, 아, 니케이가 하락을 했고 중국은 조금 상승했어요. 우리도 어저께, 어, 조금 더 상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엠에스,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가 오늘 영 점 칠팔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아침에 장은 좀 그렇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상장하는 주식이 아, 어떻게 될 것인가 상당히 궁금해지고, 지금 시, 저, 시간이, 어, 오십팔 분이니까 지금 이 분 정도 남았는데 만 칠천백 원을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만 칠천백 원. 그러니까 오늘 시초가 예상이 만 칠천오백 원 있는데 이것도 또 더 넘어서 시초가가 형성되면 좋겠습니다.
장시작 일 분 전입니다.
자, 일 분 남았는데 지금 매수 매도량이 물량이 적어요. 매수량이 지금 다 합쳐서 이 이만 주도 안 되고 있으니까 이 회사, 아, 지분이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주식이 오늘 사백이십만 주 중에 사백만 주를 갖고 있고 외국인 지분이 육 점 이 퍼센트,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아, 외국인들이 오늘 어떻게 나올 건가를 생각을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외국인들이 팔자가 들어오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틱 차트, 차트를 준비해 놓을게요. 차트 중에 차트를 준비해 놓고, 어, 만 칠천육백오십 원까지 갔습니다. 아, 순발력을 발휘하네요. 순발력 만 칠천육백오십 원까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장 시작하겠습니다. 장 시작 준비하시고요. 만 팔천 원 넘어섰네요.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야, 시초가가 의외로 세게 나왔네요. 아, 만 칠천오백 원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시초가가 만 팔천 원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일단은 어, 시장 공모를 통해서 매수한 회원들은 축하를 드립니다. 어쨌든 지금 아, 만 구천 원을 넘어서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상당히 좋게 괜찮, 수익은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이번엔 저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저 일 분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 밑으로 반전하네요. 자, 여러분들 저 매수하신 분들 너무 저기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보시면 즉시, 어, 청산하셨다가 다시 또 사시면 되는 거니까. 자, 오늘은 이게 상당히 많이 요동을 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 저 사백이십만 주 중에, 어, 이백만 주가 오늘 시장에 나올 거로 예상이 되니까 그 이백만 주를 통해 갖고, 어, 오늘 상당히 요동칠 것 같으니까 지금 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만 팔천사백 원. 환율도 우리나라 환율이 어저께 천육십사 원에 끝났네요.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상당히 좀 의미가 있더라고요. 이 회사가 삼성 반도, 삼성전자에서 나오셔서 두 명이서 개인, 개인 사업을 하셨다고 그래요. 개인 사업 둘이서 하시다가 먼저 사업을 법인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에서 퇴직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모으셔갖고 회사를 이렇게 여기까지 키워왔다 그러는데 상당히 그 키워올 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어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겉모습만 보고 이 회사를 판단하지 말고 사실 이들이 걸어온 그 발자취를 봐야 됩니다. 사실 이 일본의, 일본 도시바가 반도체에서는 그동안에 삼성전자 있기까지는 세계적인 글로벌 시장에서 아주 날렸던 회사인데 지금 도시바가 하이닉스에 흡수되고 막 이런 지경을 걷고 있잖아요. 그만큼, 아, 그 선진 기술을 제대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미래의 먹거리를 제대로 찾지 못하면 기업은 언제든지 도산할 수 있다, 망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는 진리가 돼버린 거죠. 우리 삼성전자 같은 회사는 사상이 상당히 미래를 앞을 내다보고 있는 회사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큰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를 나오신 분이 이렇게 또 좋은 회사를 만드셔서 아, 십몇 년 만에 이렇게 코스닥에 상장하는 아주 귀한 회사를 만들어내고 오늘 드디어 상장을 합니다. 어쨌든 사장님이야 원 직원들에게 축하를 보내고요.
오늘 우리 회원님들, 오늘 저 새로 들어오신 회원님은 안 계세요. 우리가 이 더블 파트너스가 이 방송을 하는 것은 주식시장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러니까 주식, 주식시장에 들어오는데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교육 차원에서 시작했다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고, 어, 더블 파트너스 방송을 통해서 기타 뭐 금전적인 혜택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상장할 때 상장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공모할 때 공모해서, 아, 오늘 이게 상장을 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가 이렇게 소득을 올릴 수 있으면 어, 전부 다 좋은 거죠. 우리의 가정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데 아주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더블 파트너스와 직원들은 최선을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그 지금 대략 육백오십만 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주고 한 주를 구입하셨을 거예요. 공모를 통해서. 그러니까 천만 원을 들여서 한, 한 주뿐이 못 샀을 텐데, 너무나 오늘 자 주식이 한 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좀 어려운 장이죠. 좀, 좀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주식을 확보를 하지 못해 갖고 어려운 점이 있죠. 어쨌든 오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장하는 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상장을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 수 있으면 사고, 또 팔 때 팔 수 있는 그 기간은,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아, 이 시간 동안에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만 팔천이백 원. 아, 거래량이 수반이 안 되죠. 거래량. 어, 거래량이 수반이 안 되니까 이 주식이 이렇게 가지를 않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상당히 뜸해졌죠. 그래서 이 차트가, 틱 차트를 만들어 놨는데 이 차트가 움직이는 게 둔해졌다 하면 이게 지금 가능성이 이제 좀 떨어지는 거죠. 여기에 이제는 자, 거래량이 어, 매수가 그래도 많습니다. 매수가 많습니다. 자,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자, 만 칠천육백 원. 오늘 저가가 만 칠천육백 원이니까요. 이쯤에서 매수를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십 퍼센트 정도 어, 뭐 위아래로 손해를 보든지 이득을 보든지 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그 만 칠천육백 원 선에 사갖고 좀 이렇게 목표를 결-, 결정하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삼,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먹으면 다시 매도를 하시고, 또 이 회사의 앞으로 장래를 봐서는 보유하고 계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요. 앞으로 올해, 올해도 영락없이 삼성 반도체를 비롯한, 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반도체 주, 주식이 아, 아마 모르긴 해도 상반기에 아, 그 반도체 수급이 좀 약해지긴 해도 요새는 어, 반도체가 어디든지 다 필요로 하니까 앞으로도 올해도 이천십팔 년도에도 반도체는 괜찮을 것이다. 업황이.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보유해도 괜찮을 것이다 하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뭐 자금 사정과 가정의 어, 풍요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요. 주식은 우리 같은 사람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본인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잘 결정을 하셔서 오늘 좋은 결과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들은 아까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육백 원에 사라고 제가 이제 넌시를 암시를 했었는데, 자, 이제 보셔가면서, 어, 내가 목표로 한 예상치가 오면, 어, 아우, 만 구천 원까지 바로 갑니다. 자, 만 구천 원까지 뛰어오르기 시작, 이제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니까 잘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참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식이 오늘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상장하는 주식이고, 더블 파트너스에서도 앞으로, 어, 이런 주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어, 더블 파트너스가 여러분들과 항상 이 아이피오 주식에 관해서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거의 내놓으라 하는 회사 중에 하나일 텐데, 어쨌든 이렇게 상장을 도, 통, 어, 저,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고 교육을 해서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 이상이 주식 투자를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결국은 온 국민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또 우리의 봉급으로는 우리의 생활이 그렇게 풍요롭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욕심 부리지 말고 좀 건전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 더블 파트너스에서는 이걸 유도하고요. 항상 늘 얘기하는 것처럼 가정이 풍요로워야 남을 돌아볼 수 있는 겁니다. 가정이 어려우면 남을 돌아볼 수도 없고 또 삶의 질이 떨어지고, 어, 즐거움이 동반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항상 큰 이슈는 가정을, 회원들의 가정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만 구천오백 원을 달려가는 이 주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여튼 풍요를 줬으면 좋겠어요. 이 주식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어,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주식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어떤 오늘 상장하는 이 회사가 여러분들에게 살림의 보탬이 되고 가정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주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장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이번에 이 상장 자금을 통해 가지고 글로벌 시장에 도전을 하겠다고 그래요. 뭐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 앞으로도 더 사장님의 포부처럼 뭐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되길 바라고요. 삼성전자의 최대의, 어, 회사라고 그러더라고요.
삼성전자의 최대 협력사. 아, 이렇게 좀 이런 타이틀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 회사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사실은. 자, 요, 여러분들 저기 바로바로 어, 매수하고 이득 나오면 또 파시고 또 이렇게 하세요. 우리 여기서 일일이 매수 매도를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걸 움직이시면 될 거고요. 오늘 아, 우리나라의 첫 상장치고는 참 성공을 했다고 보고, 자, 오늘도 십 분까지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장중에 이 회사에 특별한 사항이 있을 때는 우리 더블 파트너스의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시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도 이 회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 즐거움이 동반되기를 바랍니다. 자, 앞으로, 앞으로 새로운 종목, 좋은 종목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방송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의 증권시장 등 진출을 돕는 어, 더블 파트너스가 되도록 어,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만 구천백 원을 하기 위해서 나가고 있는데요. 만 구천 원을. 오늘 최고가는 만 구천팔백 원, 아, 최저가가 만 칠천육백 원. 아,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좋은 거죠. 시가가 만 팔천육백 원입니다. 시가가 만 팔천육백 원에 시작을 해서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다. 천 원 떨어졌다가 만 구천팔백 원까지 아주 위아래로 십 퍼센트씩 아주 골고루 아주 좋은 반응을 보이고 가고 있습니다. 차트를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괜찮게 가고 있어요. 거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회사가 지금 현재 거래량이 백사십만 주, 어우, 벌써 반바퀴 돌렸네요. 사백이십만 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을 벌써 돌린 거예요. 사장님이 갖고 있는 지분이 오늘, 오늘 장에 못 나오니까, 어, 벌써 어, 장에 나올 수 있는 물량의 절반 이상이 로테이션이 된 거죠. 손바뀜 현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뭐 즐거웠던 사람도 있을 거고 아직, 어, 회복을 못한 사람도 있을 듯 하지만 오늘 보면은 대체로, 어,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더블 파트너스는 여러분들과 항상 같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과 항상, 어, 여러분들의 가정의 풍요를 위해서 항상 자리매김하는 그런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